자, 여러분, 이곳은 잣나무 숲 아래에 있는 계곡 옆입니다. 숲향기가 아주 너무 좋습니다. 자, 이렇게 관중도 보이고요. 하얀색의 띠를 이루면서 무언가가 보여서 지금 계곡 쪽으로 내려왔는데요. 자, 이렇게 하얀색으로 띠를 이루면서 발생이 되고 있는 아이기 때문에 이렇게 눈에 잘 띕니다. 저쪽에 보시면은 저렇게 바위 아래에도 하얀색이 보이시죠? 자, 저기에도 저렇게 하얀색의 예쁜 아이들이 있고요. 자, 와. 자, 여러분, 요 아이들은 땅 느타리라고 부르는 흰털 깔때기 버섯입니다. 자, 이렇게 흰털 깔때기 버섯은 한번 만나면 무리를 지어서 발생을 하기 때문에 한 번에 아주 많은 양을 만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큰 걸로 하나 채취를 해보겠습니다. 자, 갓 윗면에 보시면은 이렇게 흰 털이 보입니다. 그리고 버섯 자체의 모양은 이렇게 깔때기의 모양을 하고 있습니다. 가운데가 이렇게 살짝 들어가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버섯 아래쪽에 주름살은 아주 빽빽하게 버섯대에 내려붙은 그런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자, 보통은 땅느타리라고도 부르는 이 흰털 깔때기는 식용할 수 있는 버섯입니다. 자, 여러분 이렇게 요즘 흰털 깔때기 버섯이 많이 올라오고 있으니까요. 주로 계곡을 끼고 꼴짜기 주변으로 보시면은 주로 많이 발생되는 아이가 바로 이 흰털 깔때기 버섯입니다. 와, 여러분 이거 보세요. 와, 자, 이렇게 일렬로 이렇게 쭉 무리지어서, 와, 자, 흰털 깔때기 버섯입니다, 여러분. 벌써 이렇게 많이 올라왔네요. 자, 흰털 깔때기 버섯은 이렇게 한번 만나면 무리지어서 발생을 하기 때문에 많은 양을 한 번에 채취를 할 수가 있는 그런 버섯입니다. 자, 벌써 이렇게 흰털 깔때기 버섯이 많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와, 와. 여러분, 이곳은 침엽수와 활엽수가 섞여 있는 그런 산이고요. 자, 햇볕이 많이 들지 않는 그늘진 그런 곳입니다. 버섯대가 아주 단단합니다. 자, 이렇게 신선할 때는 버섯을 이렇게 잘라보면 속살이 이렇게 꽉 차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지만 시간이 점점 지날수록 노균화가 되면 조금 비어가는 그런 모습을 보이기도 합니다.
와. 자, 오늘은 흰털 깔때기 버섯을 원 없이 보고 있습니다. 와. 이 맘먹고 채취하려면 포대자루를 갖고 와야지만 가능할 것 같습니다. 그 정도로 지금 흰털 깔때기 버섯이 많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요 아이는 접시 껄껄이 그물버섯이라는 식용버섯입니다. 유럽에서는 요 아이를 스프의 재료로 많이 사용을 하는 귀한 식재료라고 합니다. 자, 우리나라에서는 식용하시는 분들이 많지는 않은 것 같고요. 일부 분들은 드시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자, 상태가 아주 깨끗하고 너무 좋습니다. 자, 아래쪽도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기 위해서 채취를 좀 해보겠습니다. 자, 아주 묵직합니다. 자, 이 접시 껄껄이 그물버섯이 다 자라게 되면 지금 이 상태보다도 훨씬 더 크게 자라는 대형 버섯 중에 한 가지이고요. 접시처럼 크고 이 버섯이 점점 자라면서 이렇게 갈라집니다. 마치 소보루빵처럼 갈라지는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요. 그 모습이 거칠거칠해 보인다고 해서 껄껄이라는 이름이 붙여진 걸로 알고 있습니다. 자, 그물버섯 특유의 갓 아래쪽에 보시면은 아주 미세한 미세한 관공들이 보이는데요. 자, 마치 스펀지처럼 이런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자, 버섯의 대는 아주 굵고 엄청 단단합니다. 손으로 제가 눌러도 들어가지가 않을 정도로 버섯의 대는 아주 단단한 그런 상태입니다. 식용을 하실 때에는 자, 이 스펀지처럼 생긴 이 부분을 제거를 하고, 자, 이렇게 갓 아래쪽에 스펀지 같이 생긴 부분을 제거를 하고 버섯대와 이 갓을 데쳐서 기름장이나 초장에 찍어서 많이 드신다고 합니다. 그러면 마치 오징어나 문어와 같은 그런 식감과 향이 난다고 합니다. 식용할 수 있는 버섯 중에 대형 버섯인 접시 껄껄이 그물버섯을 만났습니다. 자. 여러분, 또 흰털 깔때기 버섯 또 만났습니다. 골짜기 골짜기마다 이렇게 흰털 깔때기 버섯이 아주 무지막지하게 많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올해 처음 만나는 큰갓 버섯입니다, 여러분. 자, 식용할 수 있는 큰갓 버섯입니다. 보기가 쉽지 않은데요. 올해는 처음으로 만났습니다. 자, 이 큰갓 버섯의 특징은 갓 윗면이 보시면은 뱀껍질 무늬라고 해야 되나요? 이런 무늬가 전체적으로 이렇게 쭉 퍼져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자, 버섯의 대도 보면은 이렇게 물결 무늬 같기도 하고 뱀 무늬 같기도 한 이런 무늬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이 큰갓 버섯의 가장 큰 특징은 이렇게 갓 아래쪽에 고리가 있습니다. 자, 큰갓 버섯과 비슷한 버섯이 있을 수가 있는데요. 자, 구분을 하실 때 가장 큰 특징은 바로 이렇게 갓 아래쪽에 고리가 있다는 거, 링을 확인하시면 큰갓 버섯을 찾고 구분하시는데 도움이 됩니다. 자, 지금 이 아이는 많이 자란 상태이고 지금 상태가 썩 좋은 편은 아닙니다. 자, 버터에 구워 먹으면 아주 맛있다고 알려져 있고요. 옛날에는 호박잎에 싸서 구워서 많이 드셨다고 합니다. 자, 아주 반가운 식용버섯인 큰갓버섯을 만났습니다. 여기는 지금 700고도 정도 되는 그런 곳이고요. 자, 지금 하산하는 길에 이렇게 큰갓버섯을 만났습니다. 아주 맛있는 식용버섯 중에 한 가지입니다. 조금 늦은 감이 있어서 아쉬운데요. 자, 이렇게 만난 것만으로도 아주 반가운 큰갓버섯입니다.